이 초크리스를 만나게 되면 저희에게 조금은 감사한 느낌이 들 정도로 많은 효과를 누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여름으로 갈수록 땀이 손바닥에 많이 차기 때문에 운동하는데 굉장히 애로사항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양한 그립제를 써봐도 분명 그립제를 발랐을 때는 효과가 좀 보지만 또다시 땀을 흘리고 나면 금방 사라지는 효과들 때문에 효과가 많이 없다라는 얘기들을 주변에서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광고 방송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그립게 에르메스라고 하는 초크리스를 알게 되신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하시는 스포츠에서 훨씬 더 땀 때문에 해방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나 땀 때문에 정말 큰 고민이 많았던 분들, 가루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르고 나서 금방 그립력을 바로 느낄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손바닥에 물을 올렸을 때도 그립제를 바른 이후에는 손바닥에 전혀 물이 묻지 않는 마법을 보여주는 이런 형태의 느낌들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땀이 여러분 손바닥으로 흘렀을 때 땀이 묻지 않고 바로 흘러내린다는 거죠. 항상 손바닥은 그립제를 바른 형태의 느낌을 계속 가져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 뭐냐면 여러분이 오랫동안 경기하는 내내 좋은 그립력을 보여준다는 거죠. 땀 때문에 더 이상 고통받지 말고 초크리스 만나시면서 다양한 운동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미 많은 분들이 쓰고 있고 심지어 이제는 골프와 테니스에서도 많은 분들이 쓰고 있습니다. 조용히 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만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초크리스 만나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아직도 이런 땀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또 많이 태그 달아주시고 알려주시면 저희가 한 분 추첨해서 초크리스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마법의 가루가 될 거예요.